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오늘은 조금 민감한 이야기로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뭐 제 채널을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한동훈 전 대표를 여전히 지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는 그분들의 생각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저는 팩트는 팩트입니다. 만약 한동훈 전 대표가 탄핵 찬성이라는 결정을 하지 않았더라면 오늘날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지금처럼 수많은 청년들과 국민들이 분노 속에서 아스팔트로 뛰쳐나오는 일도 없었을 겁니다. 저는 이것을 개인의 감정이 아닌 정말 정치적인 결과의 관점에서 배신이, 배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국민의힘 내부 논란, 바로 당원 게시판 사태와 당무 감사 논란이죠. 역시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그때 잘못된 선택과 방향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동훈이라는 이름을 중심으로 당이 두 갈래로 갈라지고 누가 진짜 보수인가 라는 질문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장동혁 대표는 당을 바로 세우겠다라며 당원이 궁금해하는 것을 밝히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 그렇다면 자료를 통해서 무슨 이야기가 오갔는지 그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도 뭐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지지를 하시는 것인지, 아, 만약에 제가 틀렸다면 뭐 댓글로 글을 남겨주시면 어, 저는 겸허히 받아들이고, 어, 저에 따른 또 의견도 있으니까 서로 토론을 토대로 이야기가 갔으면 좋겠지, 무조건 너, 너가 잘못됐다 라고 하면서 뭐 욕설을 쓰시거나 뭐 그런 분들도 간혹가다 계시거든요. 네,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 국민의힘, 우리 우파가 잘 되길 바라기 위해서 이, 이러한 토론이 이어지는 것이니까 잘못된 것은 바로잡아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해 이제 십일월 달이었죠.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한동훈 전 대표와 가족 이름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비방하는 글이 약 천여 건이 올라왔습니다. 여기 지금 그림을 보시다시피 이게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요거 제가 뭐 어디서 퍼온 게 아니라 그냥 구글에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한동훈이라고 검색을 하면요, 여기 쭈루룩 한땡땡 해가지고 쭈루룩 어, 좀 안 좋은 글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비방하는 글이 대략적으로 한 천여 건 올라왔거든요. 이 글들은 어, 누가 작성했는지조차 불명, 불투명했고 내용은 자극적이었습니다. 그 결과 당 내부에서 의도적 여론조작 아니냐, 뭐 이러한 의혹도 확산이 되었는데요. 어, 당론의, 당론, 이제 당원들의 이제 혼란이 커지자, 어, 이호선 이제 국민, 국민대 이제 법대 교수가 당무감사위원장으로 임명이 되면서 지난 구월 이십구일이었죠. 이때 국민의힘은 공식적으로 당무감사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아, 그런데 일부 이제 계파에서는 이건 혁신파를 몰아내려는 의도다, 당을 깨자는 거냐 라고 반발했습니다. 혁신파 아시죠? 네. 탄핵을 찬성한 파들이죠. 네, 그러나 장동혁 대표는 단호합니다. 당원이 궁금해하는 것을 밝히는 게 왜 당을 깨는 거냐? 요 한 티비의 매일신문 티비인 것 같은데요. 여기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는 당무감사위원회가 당의 독립적 기구로서 정확한 사실관계 확인과 신뢰 회복이 목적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즉, 이번 감사를 통해 누가 조작을 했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국민들에게 투명하게 밝히는 것은 의지입니다. 이건 단순한 계파 청산이 아니라 정당화의 정화입니다. 어, 이에 따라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제가 생각하는 입장은 당 내부의 문제를 덮고 가는 게 보수의 단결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진실을 외면하는 것이야말로 보수의 가장 큰 적입니다. 당원 게시판 사태는 보수를 무너뜨리려는 내부 균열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바로잡지 않으면 국민은 다시는 우리를 신뢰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장동혁 대표가 이러한 문제를 꺼낸 이유가 단순한 정치 공학이 아니라 보수의 신뢰를 다시 세우기 위한 정직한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싸움을 하는 사람이 진짜 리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이건 혁신파를 몰아내려는 일이 아니다, 선을 긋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에서 여기 위에 글을 보시면요, 사실관계 조사는 당을 깨는 것이 아니다. 네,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무감사는 독립적이고 위원장이 당원 의혹은 반드시 해소해야 한다라고 말을 한 만큼, 즉 누가 옳고 그르냐보다 당이 국민 앞에서 얼마나 정직할 수 있느냐, 그게 핵심이지 않겠습니까?
이 말은 단순한 조직 논리가 아니라 보수가 스스로 도덕성을 증명할 수 있느냐에 대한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기초의원들의 줄 세우기, 당협위원장의 갑질, 내부 따돌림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그런 행위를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단호히 말했죠. 이건 단순한 윤리감사가 아니라 보수정치 문화의 체질 개선 선언입니다. 어, 정치는 결국 신뢰의 싸움입니다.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제가 뒤에서 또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청년 세대가 보수를 떠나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이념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 돌아보지 않는 보수의 폐쇄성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는 그 틀을 깨려고 하는 거고, 그에 따라 청년들을 모아서 청년들이 보수 우파의 힘이 되어 미래를 이끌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장동혁 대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의힘을 사랑하는 청년 정치인이 많아져야 국민의힘의 미래가 있다. 지금 청년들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다라는 것을 어, 지금 화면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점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유대학. 그뿐만 아니라 지금 전국구로 퍼지고 있는 청년들의 어, 이러한 계몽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점점점 깨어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 장동혁 대표는 열심히 일하고 싸우는 청년이 우대받는 정당을 만들겠다. 이건 세대의 교체를 넘어 정치의 공정성을 되찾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지금 청년들은 정치권에 불신합니다. 왜냐하면요, 노력해도 결과가 정해져 있다. 이러한 절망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이죠. 장동혁 대표의 말은 그런 세대에게 보내는 보수의 마지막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어, 청년 정치의 본질은 나이가 아니라 정신입니다. 그러니까 어, 새로운 세대는 더 솔직하고 더 공정하고 더 투명한 정치를 원합니다. 장동혁 대표가 말한 청년 우대는 단순한 청년 배려가 아니라 그러니까 정치의 생명력을 되찾겠다라는 혁신 선언이라고 봅니다. 청년이 우대받는 보수. 그건 곧 변화와 희망이 공존하는 보수입니다. 저는 그 길이 보수가 다시 국민의 신뢰를 얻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 확신합니다. 어, 방금 보시다시피 당원 게시판 사태는 단순한 내부 문제가 아니라 어, 그 안에 보수의 신뢰, 정치의 도덕성, 그리고 청년의 미래가 다 담겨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말을 했습니다. 당을 바로 세우는 건 당을 깨는 게 아니다. 그 말에 무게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분열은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진짜 개혁은 아픈 진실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가 보여준 건 불편한 용기입니다. 그 용기를 저는 지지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용기가 우리 정, 정치 전체를 바꿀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동훈 전 대표의 선택 그리고 장동혁 대표의 결단, 둘 중 누가 진짜 보수를 대표하고 있다라고 어, 보십니까? 댓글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